안녕하세요, 다감입니다. 오늘은 70년대 패션과 트렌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해요. 제가 개인적으로도 정말 좋아하는 시기이기도 하고 또 졸리레이드에서 취급을 가장 많이 하는 그런 시기인데 굉장히 패셔너블하고 로맨틱했던 시대였던 것 같아요. 당시에 사람들이 자기 개성이나 자유 이런 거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기 시작하면서 스스로를 막 이렇게 표출하기 시작했던 시대라고 할까요? 그래서 70년대에 되게 다양한 트렌드들이 존재를 해요. 짧은 영상으로 다 말씀드리기가 어려워서 좀 큰 키워드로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첫 번째로 히피 문화입니다. 히피 스타일, 보헤미안 스타일 많이 들어보셨죠? 이런 히피 문화가 60년대 후반부터 시작됐는데 이게 패션에까지 엄청난 영향을 줬어요. 1969년도에 뉴욕에서 며칠 동안 엄청나게 큰 뮤직 페스티벌이 열렸었는데 아마 그 음악을 좋아하시거나 뮤직 페스티벌에 되게 관심 많으신 분들은 분명히 아실 거라고 생각해요. 그때 이제 크게 열렸던 우드스톡 페스티벌이라는 게 있는데 다큐멘터리도 있어요. 사진이나 영상 같은 거 찾아보시면 젊은이들이 이렇게 다 이렇게 있는데 진짜 히피 그 자체예요. <laughs> 뭔가 자유, 평화 이런 거를 갈망하는 청춘들이 모여서 그렇게 음악 축제를 여는데 요즘에 홀치기 프린팅이라고 하죠. 그 tie-dye printing이 엄청 유행인데 그때 이미 입고 있어요. 그때 영상이나 사진을 보시면 프린지 장식, 막 머리 이렇게 길게 늘어뜨려가지고 비키니에다가 숏팬츠만 딱 입고 있거나 아니면 정말 누드로 있는 사람도 있고, 보헤미안 스타일을 좋아하신다면은 구글에서 사진이나 영상을 한번 찾아보세요. 진짜 영감을 얻으실 거라고 믿어요. 히피 스타일이라고 하면은 또 에스닉 스타일로 이렇게 연결이 되는데 플로럴 프린트를 또 빼놓을 수가 없죠. 플로럴 프린트나 페이즐리 이런 프린트들은 정말 히피 스타일에 꼭 들어가야 되는 그런 프린트들이고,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그런 프린지 장식이라든지 뭔가 실용적인 거라는 반대인 주렁주렁한 그런 장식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또 스웨이드 크로셰 니트라고 우리말로 코바늘뜨기죠. 그런 코바늘뜨기 담요인데, 니트 담요인데 막 꽃 모양 이렇게 알록달록하게 들어간 그런 스타일 많잖아요. 그게 이제 60년대 후반부터 이렇게 유행하던 그런 패턴인데 그런 것도 이제 요즘에도 많이 볼 수가 있고, 꽃으로 이렇게 헤어밴드를 만들어가지고 머리에 이렇게 쓴다거나 헤어 장식, 그런 헤어밴드 이런 것들도 히피 스타일에서 빼놓을 수가 없죠.
70년대를 나타내는 그런 실루엣은 좀 되게 극단적이에요. 엄청 짧거나 아니면은 엄청 길어요. 예를 들어서 70년대 핫팬츠가 되게 이제 유행이었는데 숏팬츠라고 그러죠. 그런 숏팬츠에다가 knee-high 부츠라고 무릎까지 오는 그런 부츠를 신고 뭐 양털 자켓이나 뭐 스웨이드 코트를 딱 입고 이제 모자를 쓰는 거죠. 그러면은 약간 그 70년대의 그 전형적인 그런 패션인데, 뭐 그런 숏팬츠 패션이 있거나 아니면은 엄청 긴 롱 롱 원피스가 유행이었어요. 막시 드레스라고 패턴이 들어간 그런 막시 드레스나 퍼프가 이렇게 크고 이렇게 리본이 달린 이런 블라우스 원피스가 유행이었죠. 작년에 보헤미안 랩소디라고 그 퀸이 나오는 영화를 다들 보셨나요? 그게 굉장히 히트를 쳐서 아마 다들 보셨을 것 같은데, 프레디가 그 첫 번째 연인이었던 메리를 처음으로 이렇게 마주쳤던 장면이었나? 근데 거기서 이렇게 말하잖아요. 아, 너 자켓 예쁘다 이렇게 말하니까 메리가 아, 이거 비바에서 샀어 이렇게 말하는 장면이 있더라고요. 근데 알고 보니까 그 메리가 비바에서 일하는 직원이었던 거죠. 아, 진짜 딱 비바 나오니까 너무 신기한 거예요. 그 비바는 영국에서 정말 70년대에 한 획을 그었던 정말 유명한 브랜드였거든요. 비바에서 나오는 그런 시그니처 룩들이 로맨틱하고 화려한 그런 패턴이 들어간 막시 드레스, 그다음에 왕리본이 있고 소매가 굉장히 특이한 블라우스, 이런 것들이 비바에서 이제 나오는 그런 시그니처 스타일이었어요. 그래서 정말 그 영화에도 나오는 거 보면 정말 재밌어요. 그런 요소들이. 그리고 두 번째는 디스코 패션이에요. 디스코라고 하면은 뭔가 좀 <laughs> 롤러장에 가서 스케이트 타야 될 것 같은데 그런 게 아니고 좀 펑키하고 glamorous한 그런 느낌이 있는 룩들이에요. 소재로 치면 벨벳이나 글리터 소재, 그리고 실크 뭐 이런 걸로 생각하시면 되는데, 아이템으로 보면은 그 루렉스라고 금실이 들어간 그런 블라우스나 몸에 이렇게 딱 달라붙는 bodysuit, bell-bottom 팬츠라고 하죠. 통이 크고 넓은 그런 나팔바지나 뭐 팔라조 팬츠 이런 게 있어요. 최근에 구찌에서 엄청 예쁜 점프수트가 나왔던데 정말 70년대를 이렇게 보여주는, 거기 설명 자체도 그렇게 적혀 있어요. 70년대에서 영감을 받은 그런 룩이다. 그래가지고 이제 그거를 또 셀러브리티들이 입은 모습도 이렇게 있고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 다음에 70년대 스타일 아이콘 중에 비앙카 제거라고 있어요. 정말 유니크하면서도 섹시한 그런 그녀만의 아우라가 있는데 되게 드레시한 드레스에다가 터번을 매치하기도 하고, 또 제가 정말 반했던 사진은 뭐냐면 비앙카 제거가 믹 재거랑 그 당시에 결혼할 때 웨딩 사진인데 드레스를 입지 않고 화이트 수트를 입고 있어요. 그 화이트 수트에다가 화이트 그 챙이 넓은 모자를 탁 쓰고 있는데 진짜 걸 크러쉬, 정말 멋있어요. 보통 여성들이 결혼을 할 때 드레스를 많이 입잖아요. 물론 당시에 중성적인 그런 룩이 트렌드 중에 또 하나긴 한데, 그래도 지금보다 좀 보수적인 시대였고 또 요즘도 수트를 입지는 않는 것 같아요, 대중적으로. 그런데도 그녀는 그 70년대에 꼭 웨딩드레스를 입어야 된다라는 그런 고정관념을 깨고 멋지게 수트를 입은 거죠. 정말 카리스마가 넘치고 너무 멋있어요. 제가 정말 좋아하는 스타일 아이콘 중에 한 분이에요. 그리고 마지막 르 스모킹 룩이라고 입생로랑이 66년도에 컬렉션을 이렇게 내면서 여성들을 위한 턱시도 수트를 처음으로 선보였어요. 원래 그 전까지만 해도 이제 턱시도 수트라고 하면은 남자만의 전유물 그런 거였는데, 그 입생로랑이 턱시도 수트를 입은 여성을 너무 정말 멋있게 카리스마 있게 표현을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게 정말 큰 파장을 일으켜서 진짜 70년대부터는 여성들이 수트를 정말 많이 입기 시작했는데, 바지도 그렇고 그 전까지 이제 60년대까지만 해도 여성들이 바지가 있긴 있었지만 대부분 원피스를 입었어요. 실제로 제가 이제 유럽 바행을 가서 빈티지 옷들을 찾다 보면 60년대 이렇게 옛날 옷 중에 여자 바지 찾는 게 진짜 힘들거든요. 웬만하면 다 원피스고, 70년대부터는 여성들이 정말 멋있게 수트를 즐겨 입었고 그리고 바지도 많이 입었다 이런 거죠. 마지막으로 70년대에 정말 유행을 많이 했던 아이템들 몇 가지를 설명드리고 졸리레이드에서 실제로 판매를 하고 있는 70년대 빈티지들을 좀 보여드리면서 끝을 낼게요. 70년대에는 웨지힐이라고 굽이 엄청 이렇게 높고 chunky한 그런 신발들이 유행을 많이 했어요. 제가 가지고 있는 신발 중에 이런 게 있는데, 제가 이거를 한 4년 전인가? 동대문에서 산 신발인데 이게 그 당시 프라다의 그 신발을 카피한 디자인이에요. 그래서 진짜 값어치도 엄청나고 이런 chunky한 굽의 그 신발이 진짜 70년대 유행이었어요. 다양한 스타일이 많아요.
그리고 이런 막시 드레스? 아까 전에 70년대 막시 드레스 설명드렸는데 이게 너무 길어서 잘 안 나오네. 끝은 이렇게 돼 있고요. 이런 플로럴한 프린트들이 이렇게 있고 가운데 리본이 있어요. 이거는 치마인데 치마예요. 롱 치마예요. 이것도 막시 스커트. 이렇게 리본을 묶어서 이렇게 하는 건데 이것도 70년대 스커트이고요. 그리고 아까 전에 크로셰 니트라고 이제 코바늘 니트의 그런 옷들이 많았다 이랬는데 이것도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건데 다 손으로 직접 만들어진 것 같아요. 여기 이렇게 끈을 묶고 색깔 있는 그런 브라랑 딱 매치를 해가지고 위에 그냥 가벼운 아우터 입고 음악 페스티벌 같은 데 가도 진짜 예쁠 것 같아요. 지금 여름이 거의 다 갔지만 이런 거는 레이어링이 가능하니까 정말 예쁘죠. 끝에도 이렇게 요것도 마찬가지로 70년대 자켓 겸 블라우스 리본 묶어가지고 벨트도 묶고 에스닉한 무드도 나면서 로맨틱하기도 하고 색감이 너무 예뻐. 이 70년대는 이런 프린트들이 예쁜 게 많아요. 60, 70년대에. 그리고 마지막으로 디스코 패션, 제가 또 말할 때 이 루렉스 글리터 소재를 얘기했는데 이런 소재의 블라우스들이 정말 많아요. 이것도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거고 이거는 사이트에서 있는 건데 이런 반짝반짝거리는 소재의 glamorous한 블라우스들 감이 오시나요? 네, 이렇게 오늘 70년대 패션 이야기는 끝이 났고요. 다음번에는 제가 이런 빈티지 피스들로 일상생활에서 어떻게 예쁘게 스타일링 할 수 있는지에 대한 것도 한번 다뤄볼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저도 오늘 약간 70년대 무드로 괜히 이렇게 옷을 입었는데 좀 티가 났는지 모르겠어요. 만약에 또 제가 다뤘으면 좋겠는 그런 컨텐츠가 있으시면은 댓글로 꼭 말씀해 주시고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안녕!